만세.
가자.
Let's go. 그거 들고 가. 그렇지. 가자. 태리야, 아빠 봐봐. 하나, 둘, 셋.
우리가 엄청 추울 수도 있겠다. 우리 겉옷이 없어.
아우, 추워. 어디로 가?
아, 올라가.
아, 여기야?
야외풀이야, 여보?
뭐야,
안에 들어가면 실내예요.
실내 있어요?
신발이. 오.
들어와, 들어와. 추워. 빨리 들어와.
저거 자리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아, 자리. 우리 거 저기다 갖다 놓을게.
지금은 아닌 것 같아.
여기 들어가.
무리하지 말자.
여기 들어가. 계단으로 들어가, 계단으로. 추우니까.
이거 벗을게.
어. 되게 재밌어? 물 따뜻하네. 오. 오.
오.
내비둬, 내비둬. 알았어.
우와, 둥둥 뜬다. 오.
<laughs>
따뜻하다, 여기 좋다.
테리 이런 수영장은 처음 와봤거든.
어.
아, 레고랜드.
레고랜드 갔었지.
그러면 이렇게 빨리 빠져. 그래서 팔 빼.
저기 밖에서 다 인생샷 찍는다.
테리, 지가 알아서 발차기 해.
오. 테리 V. 왜?
엄마가 잡았어. 엄마가 아기 잡았어.
<laughs>
응, 가보자. 어디로 가볼까? 여보, 테리 수영해. 오. <laughs> 야, 꼬리를 타고 멀리 멀리 가봐요.
좀. 아, 여기 의자가 있네.
그러네. 자, 여기 앉아볼까? <laughs> 잘했어.
어? 사장님, 이것도 빌리는 거예요? 아, 10,000원이에요? 어.
하려나? 아,
아, 구명조끼도 빌리는 거예요? 아, 알겠습니다. 이건 10,000원이고요. 네, 고맙습니다.
타면 좋아할까? 앉아서 타는 거지. 엉덩이. 저거 좋겠다. 한번 이따 물어보자.
타보고. 아, 저희 가서 사진 한번 찍자.
얘 감기 들어. 아직 너무 애기잖아.
아, 아니야, 몸 담고 있어서 괜찮아.
어, 그래, 그래. 여기서 좀 연습하고 가자.
몸, 그래? 오,
엄청 아닌 그,
오.
뭐라고? 아니, 아니, 아니야. 그렇게 하면 안 들려.
<laughs>
똑바로 얘기해. 의자? 의자? 의자에 앉아요. 이렇게 얘기해야 돼. 하면 엄마가 안 들려. 알았지?
자, 두 분 여기 보세요. 하나, 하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왜? 테리야, 왜? 이거 먼저 타고. 야, 엄마 어디 갔냐? 야, 엄마 저기 갔다.
그래. 되게 재밌어?
여보, 안 돼. 테리 떨어져. 테리 떨어져. 숨 못 쉬어. 테리 구명조끼 안 해서 안 돼.
구명조끼 해줘?
멀리 가면 안 돼, 테리는.
내가 갖고 올게.
여기서 떨어지면 큰일 나. 구명조끼 해? 이거 한 번만 보여달라고 할게. 이거 한 대.
한 대? 그러면 이거,
아, 그럴까요?
예.
아이들이 안 치면은 또 안 한다는 아이가 많아가지고.
아, 요걸로 하자. 요거 혹시나. 가운데가 빨간색이 빠졌어.
네, 이거 아이들이 계속 빼가지고 저희가 많이 없어요.
아, 테리 해보고, 타보고, 마음에 들면 고르자.
야, 오빠들도 다
아, 이거요? 아, 애가 아직 안 타봐가지고.
아,
됐다.
앉았어? 옳지. 됐어? 아, 이게 불편한가? 불편한가? 불편해? 불편해요. 말해줘. 엄마가 뭐 때문에 우는지 모르니까. 그럼 이거 다시 낄게.
테리야, 이거 재밌지 않아?
아니, 그게 아니고 여보, 조끼를 지금 빼야 돼. 자, 조끼 뺄게. 됐어? 소리 지르지 마. 집에 갈 거야.
됐다. 우와.
테리가 이제 운전해. 여기 잡아. 뭐가 불편한지 말로 얘기해. 뭐야? 내려? 내려? 이제 안 탈 거야. 이제 없어. 뭐야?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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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안 한대. 안 한대. 미안, 미안해. 미아가 좋아?
저쪽에 안 한대요. 아유.
미아가 좋아?
테리야, 너 구명조끼는 하자.
빨빨 했어. 없어.
구명조끼는 하자.
이거 안 하는 사람은 이거 해야 된대. 그럼 이거 된대. 저거 봐. 오빠 다 있어. 오빠 다 있어. 이리 와. 오, 이거 하는데? 오! 안 한대.
응.
그럼 여기 들어와. 앉아.
<laughs>
<laughs> 자그래.
아유, 내가 수건 갖고 올게.
그냥?
어.
괜찮아, 언니 작은.
여기다 놔야지. 이거 갖다 놓고. 안 한다고 하니까.
할 거야.
어. 우리 사진 찍자. 사진을 안 찍었네. 하나, 둘. 야, 이거 봐봐. 테리야. 여기 봐. 하나, 둘, 셋. 자, 바로 들어가시오.
그리고 조금 이따 하고 이거 애기 튜브에 넣는 것만 도와줘.
어. 와, 보시오. 테리야, 아빠 봐봐. 테리야, 아빠 봐봐.
구경하고 있어.
아, 누가 찍어줬으면 좋겠다. 와, 이거 뭐 대박이야. 손 위로 올려.
사랑해요 해줘. 오빠 나 방에 아빠 사랑한대.
<laughs> 너무.
아, 너무 웃겨. <laughs> 자기는 왜 팔찌 없니?
팔찌? 팔찌 사줄게.
아니, 이거 빨간 거.
빨간 거.
아가는 너무 어려서 아가도 엄마 아빠만 해. 아가야.
<laughs> 신났어, 얘. 야, 물이 따뜻하니까 좋다. 거의 무슨 온수탕에서 목욕하는 것 같네. 이거 잘하면 잠들겠어.
안에 목욕탕 엄청 좋던데?
못 봤어. 난 그냥 여보 옷 보자마자 옷이 나한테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빨리 나왔지. 근데 안 나와. <laughs> 아이고. 테리가 이렇게 잡을 만한 게 있으니까 안정감을 찾나 봐.
엉덩이가 붙어있어. 아, 밑으로 다니면 안 된대.
아, 밑으로 다니면 안 돼?
우린 아까 했는데.
아까 했는데.
되는 줄 알았어.
욕먹을 줄, 써주지. 테리야, 엄마랑 같이 뿌이 해봐. 하나, 둘, 셋, 뿌이.
여기 보고, 여기 보고, 뿌이, 뿌이. 와, 아니 안개가 너무 많으니까. 에이, 아까 그거 못 찍어서 아쉽다. 테리 졸려?
아니야.
안 졸려?
자야지.
나 잘하지? 우, come on, baby. 웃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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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자. 테리 춤춰봐. 시작. 웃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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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자. 잘한다. 엄마 어디 있지?
응? 끄끄, 끄끄.
일로 와. 주문 외워. 시작.
빰빠빠밤, 빰빠밤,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빠라밤 빠라밤 빠밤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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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빰빠밤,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문 열렸다. 엄마 어디 있지? 가볼 수 있니?
응.
슈, 가보자. 열렸어. 엄마.
엄마.
어? 여기 있다. 야, 엄마 여기 있다. 문 닫았어.